자, 수투 9회 5번 볼게요. 9회 5번. 문제를 적어보면 limit x가 0으로 가는 fx분의 x는 1이고 limit x가 1로 가는 fx분의 x 빼기 1의 값은 2가 나오고, 문제는 limit x가 1 가는 2x제곱 빼기 x 빼기 1분의 f에다가, 자, 이거 합성해 놓은 거야. 이렇게 보면 지금 limit 숫자로 가는데 0으로 가는 것도 1로 가는 거 있고 다 달라 지금. 그러면 이거는 치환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. 자, 먼저 일단 분모 인수분해 되지. 1, 2에 1, 1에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식을 쓰면 limit x는 1로 가는, 자, 이제 이거 쓸 때, 자, 이렇게 쓰자. 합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야 돼. x-1, 2x 플러스 1 그리고 f의 fx 되겠지. 자, 그런데 여기에다가 fx 분자에도 fx 이렇게 써. 어차피 약분하면 없어지는 거니까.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뭐냐 하면 지금 이거 합성하는 것 때문에 그러거든. 왜 그러냐 하면 봐, fx를 t로 치환을 할 때 x의 값이 1로 가면, x의 값이 1로 가면 1로 갈 때 fx는 당연히 0으로 가야 되겠지. 그지? 어차피 여기 지금 요 놈 보면, 자, 이렇게 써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, 자, 이 limit를 분리해서 치환까지 다 해갖고 적용을 하면 이렇게 돼. 앞에 거는 limit t는 0으로 가는 t분의 ft가 돼. 그리고 곱하기 뒤에 거는 그대로 x가 1 가는 x 빼기 1, 2x 더하기 1분의 fx라고 써. 자, 이렇게 써버리면 이거 1이지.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위에 나와 있는 것의 역수니까 2분의 1. 그 다음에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3분의 1. 그래서 답은 6분의 1이 나온다. 자, 그 다음 6번 한번 보자.
연속이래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면 이거 f에 2 집어넣었을 때의 값과 limit x가 2로 갈 때의 fx의 값이 서로 같아야 되겠지. 자, 2로 갈 때는 밑에 식 쓰면 되니까 b가 나올 거고 limit로 가는 거는 위의 식을 사용해서 써야 되겠지. 2로 가는 x 빼기 2분의 x제곱 빼기 ax 빼기 2가 돼요. 자, 그렇다면 자, limit로 가는 거 x 대신에 2 집어넣으면 분모 분자 둘 다 0 나와야 되잖아. 그래서 분자에 집어넣어 버리면 4 빼기 2a 빼기 2가 0이야. 풀면 a는 1 나오겠지. 자, 그래서 이거 식을 쓰자. limit x가 2로 가는 x 빼기 2분의 x제곱 빼기 x 빼기 2가 돼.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지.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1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limit x가 2로 가는 x 빼기 2분의 x 빼기 2 x 더하기 1. 자, 이렇게 약분되지? 2 집어넣으면 3이 나와. 이게 바로 뭐야? 연속이기 때문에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자, 그래서 결론은 a는 1이고 b는 3이고 그러면 답이 나온다. 알겠지?